답 쓰셨죠? 자, 확인 들어갑니다. 탐지 29, 30. EQ 800에 탐지음 29, 30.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 저랑 내기 한번 하시죠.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 음 한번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총알. 총알입니다. 총알. 탄피도 아닌 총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총알. 오우. 자, 여러분 뭘까요? 여러분 한번 해봤나요? 자, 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걸 보여야 돼. 31, 34, 30. 자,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총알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한번 해보시세요. 자, 분열하세요. 답을 쓰세요. 답을. 답 쓰셨죠? 자, 확인 들어갑니다.